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굴 진짬뽕 오뚜기 하고 지금 김밥하고 먹고 있어요. 김밥은 이거 굴짬뽕 끓이면서 좀 먹었거든요. 한 줄. 사진이 이렇게 생겼네요. 먹어볼까요? 김밥하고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김밥 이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김밥이 맛있게 생겼죠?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맛있다. 진짜 굴짬뽕이라서는 굴 냄새가 좀 나네요, 이거. 다 먹었네요. 금방 먹어버리네. 하나. 비위 약한 사람들은 못 먹겠네요. 진짜 굴 냄새가 좀 나네요, 이거. 라면에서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